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한 외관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서 네, 검정색 외관에 속안에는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이 차량은 G 구십 삼 점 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빨리 만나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실 텐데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꼼꼼히 보러 가시죠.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리막 코팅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Adaptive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자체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일공칠구에 사육오육 번, 사육오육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휠복원까지 끝내놓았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고객님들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어, 정말 이 차량은 제가 자부할 수 있는 차량 상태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후회하지 않는 정말 좋은 차량, 바로 이 G 구십 삼 점 팔 H트랙 이 차량이고요. 바로 번호 보시면 일공칠구에 사육오육 번 바로 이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네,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자식 사륜으로 눈과 빗길에도 안전한 차량, 바로 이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롬 몰딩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면모 보이시고요. 골프백 담으실 때도 정말 세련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믿고 오셔도 좋고요. 그냥 이 차량은 믿고 탁송 받으셔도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옆쪽으로 한번 보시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이쁜 초코 브라운의 내장인데요. 그 전에 고스트 도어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밑에는 제네시스 엠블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시면 초코 브라운의 내장입니다. 과하지도 않은 정말 이쁜 색상의 초코 브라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어 후드와 함께 스마트 메모리 시트, 거기에 밑에 ambient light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기 때문에 어, 음질 좋은 걸로 음악 감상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또 보시면 리어 후드와 함께 ambient light, 그리고 이쪽엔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는 물론이고 paddle shift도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이쪽엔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십 년식의 차량은 이렇게 깨끗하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프리미엄 나파 가죽인데요. 격자 무늬에 이렇게 스티치까지 있고 파이핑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물두 가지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팔걸이 쪽 깨끗한 차량입니다. walk-in 시트와 함께 이렇게 시트 상태 보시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 보조석에도 있고요. ambient light와 함께 밑에 쪽 팔걸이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천정 보시면 천정에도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방음에도 뛰어납니다. 네, 이 차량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
이 앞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할 수 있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밑에 쪽에는 십만 천칠백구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약 이만 킬로미터가량, 어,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side view 카메라 장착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성 또한 뛰어난 차량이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어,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주차하시는데 도움을 많이 받는 차량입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네, 고급스러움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또 밑에 쪽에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이나 공조장치, dual full auto 히터까지 장착돼 있고요. 어, 밑에 쪽에 이렇게 전자식 기어봉인데요. 어, 초코 브라운의 내장입니다. 그리고 주차 모드나 주차 센서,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장착돼 있고요. 디아이에스 장착돼 있고 열선과 통풍 시트 장착돼 있는 차량입니다. 열선 핸들도 있고요. 뒷좌석 커튼 한번 눌러볼까요? 네, 뒷좌석 커튼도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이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은 보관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키도 스마트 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 네, 총 세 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보관을 잘하고 관리를 꾸준히 잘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블루링크나 에스오에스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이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에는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나고요. 틴팅 글라스 적용으로 밖에, 안에서 밖은 잘 보이지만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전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네, 전체적인 면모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가까이 가서 또 뒤쪽도 리얼 우드가 사용되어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어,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와 함께 밑에 쪽에 ambient light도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팔걸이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도 풍부한 음질의 음악 감상하실 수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시면 반대쪽에도 이렇게 프리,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를 장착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다른 차량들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으니까 뒷좌석 시트도 앞뒤로 조절도 가능하고, 어, 등받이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가 장착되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뒷좌석 이렇게 핸드폰 충전 기능까지 가능하고요. 디아이에스 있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과 이 열, 음, 이쪽에 뒷좌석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이 열 송풍구나 B열 송풍구도 있습니다. 하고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독립적인 공간에서 고급스러움을 만끽하실 수 있고요. 이 가운데 통로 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뒤쪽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운전석 뒤쪽까지 정말 깨끗한 차량인데요. 어, 이 차량 뒤에 쪽도 전부 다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쪽에 보시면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는데 거울에 스티커까지 이렇게 보호필름까지 떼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거기에 옵션까지 좋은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겉의 외장은 검정색으로 고급스러운 세단에 내장은 초코브라운의 세련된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상태는 그 어떤 곳에 있는 차량보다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만 소개시켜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정리 도와드리기 전에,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어, 정말 깨끗한 외관과 내관을 가지고 있고요. 겉의 색상은 검정이고요. 속 안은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휠복원까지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정말 탁송 받으셔도 만족에 대만족을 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이 차량, 어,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가, 브이아이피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만 원이라는 추가 장착의 금액으로, 어, 정말 좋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단순 교환은 두 개가 있습니다. 보조석, 앞뒷문 단순 교환 있고요. 다른 곳은 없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아, 킬로수 먼저 말씀드려야죠. 킬로수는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약 이만 킬로미터가량 보증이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타시다가 보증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사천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에 등록한 차량 중 정-, 어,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또한 정말 좋다라고 자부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